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입니다. 오늘은 대형 사이즈 집게핀 소개해드리면서 영상까지 만들어 올림머리까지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은 요거 국내 생산 제품이고요. 요거 힘 좋고 짱짱한 스타일의 요거 핸드메이드 제품으로 큐빅 하나씩 다 붙인 거예요. 수작업으로. 그래서 큐빅을 그냥 붙인 게 아니라 큐빅 들어갈 자리를 살짝 만들어서 홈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나씩 다 붙인 거고요. 보면은 이거 큐빅 붙은 거 잘못 싸면 막 접착제 붙은 부분이 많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진짜 깔끔하고요. 마감 처리도 깔끔하고 심지어 큐빅도 잘 빠지지 않아요. 그래서 사이즈는 11.5cm, 컬러는 여러 가지 컬러 있으니까 상세 페이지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제가 평소에 하는 스타일로 만들어 볼게요. 그래서 저보다 숱 더 많으신 분들은 반묶음 하시는 게 좋고요. 전체 머리 힘들 수도 있어요. 집게 발이 크게 벌어지긴 하는데 너무 과할 정도로 숱이 많다면 좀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대로 비틀면서 집게핀 사이에 이렇게 넣어 줄게요. 저는 작은 사이즈 이용해서 워낙 모양 만드는 걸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라서 평소에도 이렇게 큰 사이즈보다 작은 사이즈 이용해서 여러 가지 스타일링, 워낙 영상에서도 여러 가지 작은 사이즈 집게핀 이용해서 좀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짱짱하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. 집게핀 힘이 좋기 때문에 모양 만들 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머리 하나를 모아서, 그래서 머리 길거나 숱 많으신 분들은 최대한 머리를 길쭉하게 만들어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짱짱하게 비틀면서 맨 위쪽 부분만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돼요. 살짝 이렇게 한 바퀴만 비틀어서 남은 끝머리는 위쪽으로, 그냥 위쪽으로 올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위쪽으로 자연스럽게 그냥 올려서 위쪽 머리랑 합쳐서 그대로 고정해 주실 때 가운데 부분 이렇게 고정해서 마무리 해주시면 일자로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깔끔한 올림머리 마무리돼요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남은 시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